북한에서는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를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북한의 평양과 함흥, 원산, 남포, 청진 등지에 아파트가 있지만 평양을 제외한 도시에는 엘리베이터가 없다고 하죠. 그나마 평양에 있는 엘리베이터도 전력 부족으로 인해 외국인이나 사절단의 방문이 있을 때에만 일시적으로 운용된다고 하는데요. 그로 인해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이십 층 이상의 고층 아파트도 계단으로 걸어서 오르내려야 합니다. 이런 불편함 때문에 북한에서는 이십에서 삼십 층 고층 아파트의 로열층이 다른 나라들과는 다르게 저층에 위치해 있다고 해요. 엘리베이터와 관련된 또 하나의 재밌는 사실은 북한의 엘리베이터의 층수를 표기하는 방식인데요. 아라비아 숫자로 층수를 표시하는 우리나라와 달리 북한에서는 지하층을 지읒, 지상층을 기역이라고 표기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변화를 주고 싶을 때 미용실을 찾아가 헤어스타일을 바꾸는데요. 미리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스타일을 정하고 가거나 헤어 디자이너의 추천을 받아 스타일을 바꾸죠. 하지만 북한의 경우 조금 다릅니다. 당국에서 허가해주는 이발소, 미용실이 지정되어 있고 그 미용실에는 바람직한 머리 단장을 소개하는 머리 형태 도안이 걸려 있습니다. 그 중에서 원하는 스타일을 고르는 것이죠. 헤어스타일은 남녀 총 스물여덟 가지의 헤어스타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남자는 페기형, 구름형, 기러기형, 축포형 등 열네 가지가 있고 여성의 경우는 물결형, 봉우리형, 포도형 등 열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배우 손예진 씨가 했던 어서 가세요 머리는 한때 우리나라에서도 유행하기도 했다고 해요. 남성의 경우 일명 폐기머리라고 불리는 김정은 위원장의 헤어스타일을 많이 따라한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정석적인 스타일 외에 전지현 생머리, 배용준 오 대오 머리 등 남한이나 해외의 스타일을 따라하기도 한다네요. 장벽을 넘어선 좌충우돌 성장 로맨스, 어망결의 로맨스. 북한은 따로 대통령 선거라는 것이 없습니다. 현 집권자가 이미 모든 권한을 다 쥐고 있고 죽을 때까지 그 자리를 유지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북한에도 선거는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회의원 선거 같은 최고인민회의 대위원 선거와 지방선거와 같은 지방인민회의 대위원 선거가 있죠. 조국통일민주주의 전선이라는 단체에 가입한 정당이나 개인만 후보로 나갈 수가 있고 모든 선거구의 후보는 단 한 명으로 단일화를 합니다.
그리고 선거장에는 오직 한 명의 후보에게 투표하는데 반대 선거함 자체가 없고 오직 하나의 찬성 투표함만이 있다고 합니다. 결국 북한에서는 무조건 찬성 투표이며 선거는 사실상 독재 정치가 아님을 나타내려는 요식행위에 불과합니다. 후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선거에 참여하지 않는 것도 용납이 되지 않으며 심지어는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에게 선거위원들이 집집마다 찾아가 투표를 시킨다고 합니다. 또 다른 특이한 점은 탈북을 했다가도 선거철이 되면 일부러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 선거에 참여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탈북죄가 약간 감경되거나 선처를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가끔 북한의 뉴스나 방송 화면을 보면 주체 연호가 쓰인 것을 알 수 있죠? 이십이 년 기준 북한의 연도는 백십일 년입니다. 이걸 주체 연호라고 하는데요. 주체 연호는 김일성 주석의 출생 연도인 천구백십이 년을 주체 일 년으로 정하여 산정하는 북한식 연도 표기법을 말합니다. 김일성 주석이 사망한 지 만 삼 년이 되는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와 중앙군사위원회, 국방위원회, 정무원 등이 공동명의로 발표한 김일성 동지의 혁명생애와 불멸의 업적을 길이 빛내일대 대하여라는 결정서에 따라 태양절과 함께 채택된 북한식 연도 표기 방식입니다. 이후 북한은 실무조치로 주체 연호 사용 규정을 채택하였고 같은 해 정권 수립일로부터 모든 출판 문서, 우표, 보도물 등에서 이 연호를 서력과 함께 사용하고 있으며 북한 주민등록증, 공민증에는 주체 연월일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북한은 우리나라보다 삼십 분 느렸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국제 권고에 맞춰 동경 백삼십오 도를 기준으로 그리니치 천문대보다 아홉 시간 빠른 시간을 사용합니다. 북한도 이천십오 년까지 국제 권고에 맞는 시간대를 사용하다 돌연 평양을 기준으로 하는 시간을 채택합니다. 이유인즉슨 우리가 일본과 같은 시간대를 사용하고 있으니 남한을 친일, 친미, 괴뢰 국가라는 식으로 모함하기 위해서였죠. 그렇게 약 삼 년간 평양 기준의 시간대를 사용하다 이천십팔 년 남북 정상회담이 진행되면서 남북한의 통일을 위해 시간부터 통일하자라며 다시 남한과 같은 시간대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북한에서도 본격적인 스마트폰 시대가 도래했다는 내용이 있는데요. 북한 주민들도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즐기거나 배달앱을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곳도 있으며 스마트폰을 쓰면 옥류, 만물상 등 온라인 쇼핑몰을 활용할 수 있고 옥류에 접속하면 옥류관 냉면을 배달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또 게임 앱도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북한에서 유행 중인 게임은 태권도 강자 대결과 배드민턴 강자 대결 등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암암리에 중국 쪽 데이터를 통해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도 가끔 접속한다고 하네요. 북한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 보았습니다. 장벽을 넘어선 좌충우돌 성장 로맨스, 엄한결의 로맨스. 북한민주화위원회.